자, 오늘은 어, 제가 이솔이를 위해서 어, 이솔아, 알겠어. 아빠도 벗을까? 알겠어. 이솔아, 여기 앉아봐. 자, 쓰고 아빠도 아빠도 봐봐. 아이고 이쁘다. 이솔이 이쁜지 꼭. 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
쓰기 싫은 말어.
어.
이솔아, 아구 예쁘다. 어.
정말 힘든다.
엄마 주세요. 고마워요.
자, 오늘은 특별히 제가 이솔이를 위해서 어, 밥전을 한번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 어, 섹시한 아빠의 덕목이죠. 어, 밥전 해주는 멋진 아빠. 뭘 그렇게 쳐다봐? 준비물은 이렇게만 딱 있으면은 완벽. 이솔아, 아빠가 맛있게 만들어줄게, 알겠지? 벌써부터 기대되지? 이솔이 박수! 썰어 볼게요. 어떻게 써는 거야? 알지? 장난쳐본 거지.
잘 써네. 많이 해본 티가 나네. 귀여워.
나?
아니, 이 소리.
이야, 이건 뭐 백종원 뭐 울, 울고 가라네.
한쪽에 담아줘. 이거 해야지.
자, 이제 당근을 채 썰 거예요, 아빠가. 당근이 영어로 뭐죠? 당근이 영어로 뭐야?
캐럿.
Carrot. 오, 똑똑하네.
산인지 나왔어.
이솔아, 하품은 반칙 아니야?
지루하지, 그치, 이솔아?
<laughs> 자, 이거는 엄마 찬스를 한번 하겠습니다. 제가 칼질 좀 서툴다 보니. 이솔이 꽃! <laughs> 이솔이 없다. 있다! <laughs> 너무 귀여워. 아, 뽀뽀 마렴누! 뽀뽀 마렴누!
저기요?
아, 예, 벌써 다 했어요?
네.
이야.
응? 여기 안 쓰고 있네?
어? 자, 이렇게 야채 손질.
와!
와, 완성!
와!
완성! 박수! <laughs> 그만해. 그걸 딱 씻고.
와!
우와.
처음 보지? 아빠 손 씻는 거? 와!
<laughs> <laughs> 우와, 이솔아.
우와.
우와, 여기다 이제 계란을 풀게. 아빠가 이솔아. 할비가 준 달걀. 야, 나, 난간 번호가 일 번이다, 일 번.
낙관번호.
뭐라 하냐?
낙관번호.
낙관이야? Shake shake. 참 쉽죠? 예? 이렇게 그냥 섞어줘요. 밥을 안 넣었구나.
어, 왜 밥을 안 넣고?
밥을 안 넣고 밥전을 해줄. 아, 냄새가 이솔아 아직 뭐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맛있다. 우와.
우와, 이솔아. 우와, 박수. 우와. 너무 커.
아, 제가 먹을 아 뜨거! 첫 번째 거는 제가 먹을 거라 가지고 기름 좀 많고 한번 테스트 해본다고. 너 자꾸 그렇게 나 섹시하게 찍을 거야? 어? 자꾸 나 섹시하게 그렇게 나 피사체 담을 거야?
어, 초점을 못 잡아요.
자, 우리 이솔이 맘마 먹으려면은 가운 입어야 돼요. 야, 이솔이 너무 이뻐. 이솔이 없다. 있다. 먹읍시다. 오, 이거 이거 맛이 상당히 괜찮은데 이거?
뭔데?
아니 이거 집에 막걸리 한 잔 해도 되나?
안 돼.
아니 진짜 한 잔만, 한 잔.
안 돼, 안 돼.
먹어야지.
응, 줄게, 이리 와.
짠. 테라를 먹고 있는데 카스라고 했다? 이야, 이 얼마나 아름다운 소리냐 이거야 내 말은. 아, 아, 아.